진짜 좋은 뜻으로 미친놈이거든요. 누가 봐도 뽐니 취향 아닙니까? 어머, 너무 예쁘잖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뽐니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진짜 핫하디 핫한 신상들이 엄청 많이 나왔잖아요. 진짜 신상 대란인데, 그래서 오늘은 그런 핫한 템들을 이용해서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핫한 신상템 모음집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아쉽게도 그 데이지크 프라이머를 사용을 하려고 했었는데 그걸 집에다 두고 왔지 뭐예요. 그래서 그거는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 전에 앞서서 제가 스킨케어를 하고 왔는데 가볍게 이거 구일나인 멀티밤으로 혹시 모를, 진짜 혹시 모를 메이크업이 들뜰 수가 있으니까 살짝 가볍게 한번 눌러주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사용을 해볼 거는 바로 이 제품이에요. 아멜리 컴플리트 시리즈 쿠션 차록입니다. 이게 아멜리가 보라 쿠션, 도화 쿠션에 이어서 이렇게 톤업 쿠션이 또 나왔는데 보시다시피 초록색 쿠션입니다. 그래서 좀 홍조인들을 겨냥을 해서 나온 건데 제가 또 붉은기 대장이잖아요. 그래서 써보려고 했는데 오늘은 또 붉은기가 그렇게 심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붉은기 커버가 어느 정도 되는지 잘 보이진 않을 것 같은데 아무튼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이 구역 홍조 대장으로 과연 이게 정말로 괜찮은지. 많은 분들이 이거 차록 쿠션 저한테 후기 궁금하다는 요청을 많이 주셨거든요. 제가 워낙에 붉은기 대장이다 보니까 저한테 요청을 주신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내용물 딱 초록색인데 사실 어, 제가 생각한 홍조 커버 컬러는 아니에요. 아무래도 근데 이거는 단순히 홍조 커버뿐만 아니라 톤업까지 해야 되다 보니까 좀 이렇게 많이 흰기가 도는 민트 컬러로 나온 것 같은데 사실 홍조가 커버가 되려면은 이런 컬러보다는 조금 더 차분한 올리브빛이어야 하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톤업을 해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화이티한 민트 컬러로 나온 것 같아요. 발라보도록 할게요. 이게 한 번에 많은 양을 바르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제가 예상했던 대로예요. 컬러가 너무 화이티해서 홍조인들이 대부분 얼굴에 열이 좀 잘 오르거든요. 얼굴에 좀 열감이 많고 그러면서 붉은기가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고 그러면서 속은 또 건조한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피부가 바짝바짝 마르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속건조에도 되게 예민한 편인데 이런 톤업 쿠션들이나 톤업 크림들 이렇게 조금 뽀송하게 밀착되는 듯한 느낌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좀 라비오뜨 제품을 선호하는 게 라비오뜨가 좀 그런 게 없어요. 그건 쿠션은 아니고 그냥 톤업 크림이지만 근데 이거는 취향이 갈릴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 뽀송한 뭔가 약간 이렇게 찹쌀떡처럼 마무리되는 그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을 테고 또 피부 타입에 따라서도 다르겠죠? 근데 음, 저처럼 얼굴에 열이 좀 잘 오르는, 그래서 바짝바짝 마르면서 붉은기가 막 올라오는 분들은 나중에 조금 건조할 수도 있겠다 싶은데 이거는 뭐 시간이 지나봐야 알겠죠? 톤업은 확실히 잘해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얇게 한 겹 깔았는데도 목이랑 톤 차이 보이시죠? <laughs> 목에도 좀 발라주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홍조를 가리는 용보다는 톤업의 용도로 쓰는 게 맞는 것 같고 피부가 좀 맑아진다, 화사해진다 보다 진짜 하얘져요. 찹쌀떡 같은 그런 느낌의 표현을 좋아하시는 분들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이거 많이 막 건조하다고 해서 엄청 걱정을 했었는데 아직까지는 바른 직후에는 생각보다는 괜찮거든요. 다른 컬러 막 보라색이나 이런 거는 안 써봐서 모르겠는데 이 컬러는 음, 홍조보다는 톤업에 포커스를 조금 더 맞춘 것 같다. 그게 저의 느낌입니다. <laughs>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베이스를 깔아줄 건데 제가 런칭한 <laughs> 바이애콤 EGF 비비크림 요것도 나름 핫했잖아요. 그래서 한번 가지고 와봤고요. 이거랑 이 웨이크메이크 벨벳 커버 파운데이션 요거 조합으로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샵에서도 그렇고 제 주변 유튜브 크리에이터들도 그렇고 요 조합을 진짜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조합을 써볼게요. 요거 웨메 파데는 이십이 호 뉴트럴 컬러입니다. 요렇게 팔레트에 덜어가지고 shake shake 섞어볼게요. 같이 만들었던 퍼프로 두드려서 밀착시켜주겠습니다. 이 웨메 파데가 커버력도 있고 좀 뽀송한 마무리감이잖아요. 그래서 요즘 같은 계절에는 단독으로 쓰기에 좀 건조하다라고 느끼셨던 분들이 바이애콤 비비랑 섞어 쓰니까 딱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뭐 이것뿐만 아니라 브이디엘 파데도 그렇고 이것저것 되게 후기가 많았는데 이 웨메 파데랑 조합이 좀 압도적으로 많았다 그래야 되나? 근데 확실히 차로 쿠션을 깔아주고 이거를 발라서 그런지 이렇게 한 번만 얇게 깔아도 베이스가 그냥 바로바로 착 완성이 되는 느낌이에요. 뭔가 하루 종일 darkening 없이 좋을 것 같다? 차로 쿠션의 톤업이 밑에서 좀 받쳐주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베이스만 사용했을 때보다 그런 화사한 느낌이 훨씬 오래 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코 옆이나 이런 데는 필리밀리 팔백십일 번 브러쉬로 브러쉬에 남은 양을 묻혀가지고 근데 꼼꼼히 발라줄게요. 한 겹 깔아줬거든요. 섞은 거 이렇게 아직 다 남아있는데도 밑에 차로 쿠션을 깔아줘서 그런지 다 커버가 됐습니다. 이 아멜리 쿠션을 사람들이 왜 좋아하는지 알겠어요. 확실하게 톤업이 진짜 하얗게 돼요. 이렇게 좀 아예 내 톤을 바꿔버리고 싶다. 내가 한 이십이 호지만 한 십구 호 정도로 밝게 표현을 하고 싶고 오늘 색조가 정말 잘 보였으면 좋겠고 할 때 메이크업 베이스로 바르면 딱 좋은 것 같아요. 근데 홍조 커버를 기대하시면 안 되고 톤업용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노베브 볼륨 디테일 쉐딩 팔레트 토프 그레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게 파우더예요. 그래서 이걸로 일단 먼저 눈가 유분기를 좀 잡아줄게요. 이게 진짜 좋은 뜻으로 미친놈이거든요. 이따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섀도우하기 전에 맥 프로 롱웨어 페인트 팟 페인터리 이걸로 베이스 깔아줄 겸 번짐 방지를 해주겠습니다. 이게 저한테는 제 스킨 톤이랑 진짜 잘 맞는 컬러여가지고 이렇게 발라도 거의 티가 안 나요. 그리고 오늘의 섀도우는요. 섀도우 팔레트들이 정말 많이 나왔잖아요. 근데 제 취향을 저격한 요거를 써보겠습니다. 클리오 제품이고요. 프로 아이 팔레트 에어 팔 호 라떼는 선임입니다. 진짜 누가 봐도 뽐니 취향 아닙니까? 요 컬러, 요 컬러 섞어가지고 눈두덩이에 발라줄게요. 뭔가 작년에 미친 듯이 신상들이 우르르 쏟아져가지고 엄청 정신없었거든요. 그걸 쫓아가느라고. 근데 올해도 만만치 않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코로나 때 좀 화장품 시장이 약간 침체였잖아요. 특히나 색조들이. 그래서 그때 이후로 진짜 색조들이 뭔가 그 한을 풀어내는 듯한 느낌으로 와르르 나오는 것 같아요. 아무튼 좋기도 하면서 그걸 따라가는 게 <laughs> 조금은 버겁다? 눈 밑에도 연결감 줄게요. 이 라떼는 선임이 봄부터 가을까지 두루두루 쓰기 좋을 만한 컬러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이런 핑크한 컬러들도 들어있어서 여름 라이트 분들도 그냥 베이스 컬러용으로 쓰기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견해예요. 약간 그 롬앤의 쉐이드 앤 섀도우 가든인가? 그거랑 좀 결이 비슷한 느낌? 그런 느낌? 좀 멀멀한 컬러들? 좀 다 밀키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그다음에 이 컬러, 이 컬러 섞어서 조금 더 음영감을 줄게요. 그리고 같은 컬러를 이 작은 브러쉬, 이거는 더툴랩 이백삼십육 번 브러쉬거든요. 이거에 묻혀가지고 여기 밑에 음영감을 줄게요. 삼각존 터줍니다. 그리고 이 컬러로 살짝 이 눈 앞머리 여기를 좀 이렇게 연결감을 줄게요. 주는 김에 이 컬러로 앞에도 터주고요. 그리고 클리오 샤프 소 심플이 이렇게 좀 리뉴얼 되면서 컬러들이 많이 좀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 중에 칠 호 크리미 아이보리를 애교살 베이스용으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거는 사실 이 컬러들이 집에도 또 있어요. 그래서 이미 써봤는데 아이라이너임에도 불구하고 발림감이 굉장히 좋다. 근데 대신 그만큼 픽싱이 빠르게 되기 때문에 블렌딩을 빨리빨리 해줘야 돼요. 그리고 손의 힘을 빼고 이렇게 살살살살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팔레트 보면 이 컬러가 있어요. 이게 약간 베이지에 금펄이 콕콕 박힌 약간 나스의 나이트스타 같은 컬러거든요. 이걸로 한번 좀 이렇게 눌러줄게요. 본격 컬러로 얹기 전에 이렇게 비슷한 톤으로 한번 눌러주면 지속력이 훨씬 올라가니까. 이 컬러, 이 컬러 섞어서 애교살에 이렇게 발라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 이 쉬머한 게 있거든요. 이게 또 예뻐요. 그래서 얘를 살짝 좀 질감만 더해준다 라는 느낌으로 그리고 눈 앞머리에도 콕콕콕. 그리고 신상 컬러인 오 호 애쉬 브라운으로 아이라인을 그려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본인들이 생각한 찐 애쉬가 아니라서 좀 아쉽다라는 의견들을 봤는데 저는 딱 괜찮은 것 같아요. 뭔가 너무 좀 더 연한 애쉬였으면 그 아이라인 느낌이 잘 안 났을 것 같다? 이걸로 해주는 김에 앞트임 한 번 더. 그리고 뷰러를 한번 해줄게요. 마스카라는 이거 매드피치 퓨어 래쉬 마스카라 듀이 블랙 써줄게요. 요즘 저의 최애 마스카라입니다. 이것도 약간 물탄 블랙 컬러여가지고 너무 또렷한 건 안 어울리지만 또 너무 브라운 컬러는 희끗희끗해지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한테 진짜 잘 맞을 것 같아요. 진짜 한 올 한 올 가볍게 표현이 잘 됩니다. 저는 한 올 파거든요. 언더에도 꼼꼼하게 불고데 해줄게요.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해줬고요. 얼른 <laughs> 눈썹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리시아 쉐이퍼 디파이닝 아이브로우 펜슬 일 호 오트밀 브라운으로 그려보도록 할게요. 근데 그리기 전에 이 노베브 쉐딩 요 컬러 요 컬러 섞어서 전체적으로 한번 좀 쓸어주고 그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면은 남아있는 혹시 모를 유분기도 잡히고 전반적으로 일단 컬러가 한번 입혀지니까 눈썹이 조금 짱구가 될 확률이 <laughs> 적어지더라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 파우더로 눈썹을 한번 더 눌러줄게요. 그리고 다음으로 에스쁘아 더 브로우 컬러 픽싱 카라 베이지. 저는 눈썹을 좀 밝히는 게 어울리는 타입이라서 이 단계를 진행을 하는데 굳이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붉은기가 아주 살짝 올라올 것 같아서 아까 섞어놓은 거 남은 거를 이 퍼프에 묻혀서 한번 두드려줄게요. 토닥토닥. 그리고 이렇게 색조를 하고 나면 상대적으로 이 베이스의 부족함이 보이거든요. 블러셔는 어, 요즘에 뭐 핫한 거 많지만 우리 뽐통스들한테 제가 빨리 보여주고 싶어서 오늘은 얘네를 사용해볼게요. 바로바로 여러분들이 매드피치랑 같이 다른 컬러들도 만들어달라라고 정말 요청을 저뿐만 아니라 매드피치에도 해주셔가지고 여러분들의 <laughs> 성원에 힘입어 매드피치랑 진짜로 만들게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나올 거고요. 삼월 출시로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얘네 두 가지 발라볼게요. 요거는 요런 누디한 컬러인데 어, 아몬드 플러시랑 뉴트럴 플러시랑 뭐가 달라요 하실 것 같은데 이게 뉴트럴 플러시거든요. 뉴트럴 플러시가 확실히 핑크빛이 더 많이 돌아요. 핑크빛이 확실히 많이 빠졌죠? 신규 컬러가.
이거는 아몬드 플러시예요. 근데 이것도 확실히 조금 더 rosy rosy한 느낌이 들죠? 그리고 좀 더 오렌지 로즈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들어요. 그리고 쿨 톤 분들이 쿨 컬러 만들어달라고 요청을 많이 해주셔서 진짜 뽀용뽀용한 딸기 우유 컬러로 이렇게 또 하나 만들어봤거든요. 얘네 두 개를 같이 적절히 믹스를 해서 써보겠습니다. 이거를 섞어가지고 이거는 그냥 인터넷에서 산 핑거 퍼프거든요. 하나하나 써도 예쁜데 이렇게 섞어서 써도 아주 예쁘더라고요. 이 누디한 컬러는 좀 쨍한 컬러들을 좀 눌러주는 역할을 잘 하고 이 친구는 너무 어둡고 탁한 컬러들을 이렇게 좀 화사하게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코에도 발라주고 턱 끝에도 이렇게 블러셔까지 발라줬고 파우더를 해볼 건데요. 여러분 이거 진짜 요물이에요. 요물. 이 필리밀리 팔백십일 번 브러쉬 있죠? 이거에다가 묻혀서 모공이랑 요철을 완전 부각 없이 싹 잡아줘요. 이건 진짜 육안으로 봐야 되는데 실제로 봐야 어머 어머 이렇게 된다니까요. 제가 이거를 사용을 해보면서 진짜 깜짝 놀라가지고 이렇게 작은 브러쉬는 요런 데 모공 같은 거 가려주기 좋고 이렇게 큼직한 브러쉬로 이렇게 그냥 전반적으로 쓸어주면 됩니다. 파우더 한쪽, 안 한쪽. 좀 더 모공을 완벽 커버하고 싶을 땐 이런 브러쉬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 쉐딩 자체도 좋은데 이 파우더 때문에라도 사야 돼요. 파우더 리필 나오면 좋겠어. 파우더를 더 빨리 쓸 것 같거든요. 그리고 다음으로 이거 섞어가지고 쉐딩. 사실 제가 막 얼굴 쉐딩에 그렇게 크게 막 신경을 쓰는 편이 아니고 저는 이목구비 쉐딩을 좀 신경을 많이 쓰잖아요. 그때 진짜 진가가 나타납니다. 이목구비를 엄청 발굴을 잘 해주더라고요. 이 컬러 있죠? 이 컬러로 애교살 만들어 볼게요. 제가 좋아하는 힌스 빌드온 있죠? 약간 그런 느낌? 묻혀있는 이목구비를 아주 멱살 잡고 끌어올려줍니다. 진한 컬러 아니고 이렇게 연한 컬러만 해도 애교살 before after 보이시죠? 집 나간 이목구비, 집 나간 애교살 뭐 이런 거 발굴해내기 아주 제격이다. 아주 마음에 든다. 예전에는 쉐딩 따로 이제 이목구비 조각용 따로 이렇게 썼었는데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아주 속 시원하게 음, 마음에 들어. 그리고 이 연한 컬러로 노즈 쉐딩 코끝부터 뽀개줄게요. 그리고 이 짙은 컬러를 아주 살짝 묻혀서 내가 조금 더 집착하는 부위에 이렇게 포인트 쉐딩을 주는 거예요. 남은 양으로 끊어주기. 그리고 이 컬러로 입술 산, 인중 이쪽에도 음영감을 줄게요. 저한테는 없어서 안 되는 단계거든요. 입술 영역을 조금 넓히기도 하지만 이렇게 말려져 있는 이런 데 교정하기도 좋아요. 이목구비가 진짜 확 살았죠. 인생템 제휴가 만들어졌다. 그리고 이제 입술을 발라볼 건데 그 전에 이거 클리오 샤프소심플 워터프루프 펜슬 라이너 육 호 바닐라 베이지로 이게 이제 오버립하기 되게 좋더라고요. 지속력도 좋고 깎아서 쓰지 않아도 되고 아이라이너 펜슬이다 보니까 너무 두껍지도 않고 로지한 컬러도 나오면 좋겠어요. 눈 트임, 밑트임이랑 이렇게 오버립으로 다 쓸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아까 발랐던 이 매드피치 출시될 신상 컬러로 립 라인을 좀 한번 덮어줄게요. 이게 너무 촉촉하지도 않고 너무 막 퍼석하거나 포슬하지도 않고 좀 쫀쫀해가지고 이렇게 립 라인 스머징하기 되게 좋더라고요. 그다음에 완전 요즘에 대란이 났었던 롬앤의 주시 래스팅 틴트 피치 허니비 발라볼게요. 요렇게 진짜 베이스로 깔기 좋은 컬러거든요. 요렇게 한 톤 깔아주고 그 위에다가 요것도 완전 대란이었잖아요. 얼터너티브스테레오 로즈바미, 바미로즈. <laughs> 바미로즈. 이거는 육 호예요. 로즈 휘프. 약간의 생기를 더해주고 싶어서. 음, 너무 예쁘다. 이 조합 봄웜 분들 너무 추천드려요. 갑자기 형광등 탁 켜졌죠? 이렇게 하고 이 팔레트에 요 쉬머한 요 컬러를 붙여서 어머, 너무 예쁘잖아. 또 하이라이터로 써볼게요. 이렇게. 어머, 예뻐. 해주는 김에 이렇게 하면 메이크업 끝! 자, 여러분, 저는 이렇게 머리까지 깔끔하게 정돈을 하고 왔고요. 어떤가요? 오늘 이렇게 좀 핫한 신상템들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린 제품들 중에 궁금한 템이 있다면, 어, 이거 좀 괜찮아 보이는데 하는 게 있다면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또 궁금한 신상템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다음에 영상에서 담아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